중국어 성경 말씀 암송 제사십삼 편 전도서 삼 장 일 절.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전도서 삼 장 일 절. There is a time for everything and a season for every activity under heaven. Ecclesiastes three one. 凡事都有定期，天下万物都有定时。传道书三一。 범사에 기한이 있고 there is a time for everything. 중국어 앞에 두 글자요. 凡事,凡事. 우리말로 한자를 읽을 때 그야말로 범사죠. 모든 일, 예, 범사. 그 다음에 都, 이거는 모두라는 것으로서 내내 범사라는 내용 자체가 여러 가지 일을 말하기 때문에 그 일 모두. 그래서 凡事都, 예, 凡事,凡事都, 예, 그 다음 有는 어, 가진다, 있다 이런 뜻인데 그것의 부정형은 没有,没有 생활에서 아주 많이 쓰이는 표현이죠. 이 자체만 아니, 없어 뭐 이런 할 때 没有, 예, 有,没有. 또 이걸 붙여서 有,没有 이렇게 회화에서 많이 쓰기도 합니다. 있어, 없어 이런 식으로 할 때 有,没有. 그 다음에 마지막 두 글자는 定期, 定期, 定 요거를 좀 음, 이렇게 강하다고 그럴까요? 그렇게 해줘야 올라갈 수가 있어요. 定期, 定期, 定期 기한. 그래서 어, 범사가 凡事都 예, 모든 일은 어, 有定期 기한을 가지고 있다. 그래서 영어도 a time이 이때는 시간이 아니고 시간에는 a 같은 걸 못 붙이거든요. 그래서 a time 기한이 있다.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전도서 삼 장 일 절. And a season for every activity under heaven. Ecclesiastes three one. 앞에 두 글자 天下, 天下 천하, 온 세상 뭐 이런 말이죠. 그 다음에 또 그 다음 두 글자는 万物,万物. 네 글자를 합치면 天下万物,天下万物. 이것이 앞 페이지에서 했는 凡事, 범사를 다른 식으로 다시 한번 또 풀어서 말하는데 앞에 거는 좀 크게 말하고 뒤에 거는 좀 더 세부적으로 말하는 그런 중국어 스타일입니다. 영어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천하의 모든 일이 天下万物都 모두가 이렇게 여기까지가 주어죠. 有 예, 가진다. 뭐를? 定时定时 이게 이제 범위를 좁혔기 때문에 앞에는 定期 기한이라고 나왔는데 이번에 定时 어, 정해진 시간을 가진다. 그러니까 시간은 멈추어 주지 않는다고 하, 하니까 우리가 이 우리가 시간을 멈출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흘러가는 정해진 시간을 잘 활용해야 된다는 그런 교훈이겠습니다. 다시 한번요. 天下万物,天下万物都有定时. 그 다음에 전도서는 传, 전자가 传,传道书,传道书三 이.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전도서 삼 장 일 절. There is a time for everything and a season for every activity under heaven. Ecclesiastes three one. 凡事都有定期，天下万物都有定时，传道书三一。凡事都有定期，天下万物都有定时，传道书三一。